출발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예. 제이비요. 네. 출발할게요. 오, 페달이 좀 다네요.
달아요?
다요.
아, 단다고?
높이가. 대표님이 네, 지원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바로
야, 이 꿈에 그리던 끝! 이지폴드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이 친구가 가격대도 괜찮은 것 같고 마음에 듭니다. 가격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최 작가입니다. 자, 이제 막 자전거에 입문했고요. 자전거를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열심히 타봤고 구입해서 출고하고 제가 느낀 후기에 대해서 전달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건강을 위해서 한번 노력을 해보고 있고요. 메리다 자전거가 되겠습니다. 산악용 전기 바이크의 입문용으로 가장 적합하다는 평가를 들었고, 천안툴레 총판 대표님께서 자전거 매니아세요. 그래서 도움을 얻어서 구입을 한번 해봤습니다. 예, 여기 천안에 스페셜라이즈드 보이시죠? 제가 할 수 있는 할부 범위 내에서 구입을 해보려고 하고 여기 이제 장착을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격이 뭐 대표님 뭐가 많죠? 신발도 있고 옷도. 어, 여러분, 제가 봤을 때는 이 친구가 가격대도 괜찮은 것 같고, 요거 한번 설명 듣고 한번 구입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 처음에 출고를 할 때 스페셜라이즈드 충남 엠티비 총판이라는 곳을 가봤고, 어, 생각보다는 대표님도 친절하시고 자전거에 본격적으로 입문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신 것 같아서 좋았고, 자, 이 방송의 취지는 저 같은 초보자도 이 산악용, 특히나 전기 바이크에 입문에 있어서 크게 어렵지 않다는 그런 특징을 어, 저를 통해서 한번 느껴보셨으면 어떨까 해서 한번 어, 전달을 해드리겠고요. 좀 건강을 좀 생각을 할 필요가 있었어요. 다이어트의 주 목적성보다도 건강을 지키고자 자전거를 선택을 했는데 극강의 효과를 느끼고 있습니다. 과감하게 하시되 눌렀다가 점프하면서 해야 돼요. 그렇지. 잘했어. 다시 한번. 잘했다, 제비. 올라가는 건 하지 마요. 아직 실, 실력 안 되잖아. 눌렀다가 들어봐 그냥. 눌렀다. 그렇지. 근데 지금 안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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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자전거를 타기 시작한 지 이틀 만에 코피를 흘렸고, 코피는 뭐 이렇게 쭉 나온 게 아니라 코를 풀으니까 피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 후로 지금 너무너무 건강하게 좋아졌고, 마침 오늘 날씨가 화창해서 이렇게 본격적인 리뷰 방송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칠십 킬로그램 정도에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 예.
아,
설정이 되면 앞뒤 서스펜션 에어를 다시 맞춰줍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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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중별로요?
앞뒤가 다 에어, 에어샥이거든요. 그래서 예, 체중에 따라서 그 조절이 돼야 됩니다.
백이십 킬로미터면 엄청,
예, 그렇죠.
그렇지.
지금 여기 꼽혀 있는 이 서스펜션은
예.
어.
한 칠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얘도 결국에는 여기서 다 에이에스 되는.
아, 그럼요. 그럼요. 저희가 다 책임이죠.
이거 배터리 그럼 보증기간 어떻게, 이 년?
이 년입니다. 이 년. 예.
아,
사장님 다 봐주시니까.
음.
예, 그럼요. 그리고 이게 시마노 모터인데 그 정말 잘 만들었어요.
예. 자, 메리다 이 제품은 스페셜라이즈를 경험을 하고 타봤는데, 사실은 스페셜라이즈의 비슷한 성능대 제품보다는 조금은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소문을 들어보니까 이 메리다를 개발하신 창업주께서 스페셜라이즈드의 에이에스를 받으러 갔다가 약간 서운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만들게 됐고, 마치 페라리와 람보르기니였던 사연을 갖고 계신 그런 브랜드였었어요. 근데 느껴보니까 실제로 그런 느낌이 좀 들었고, 제끼고 어, 거기다가 단자를 쏙 꽉, 오케이. 그리고
보조 배터리는 없어요?
보조 배터리 없는 것 같은데 많은 걸 바라네.
아, 원래 없나?
들어왔고, 이 충전 상태는 애답터에서만 볼 수 있는 건가 본데? 배터리 이거 설명서 봐야겠다. 계속 여러분 충전해 볼게요. 일단 삼십 분 충전해 봤습니다. 맞지, 제이비?
네.
네, 삼십 분 됐고 저는 내리고 또 갔다 와서 할 거니까, 자, 삼십 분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조심하고 놓고 돌아왔고, 어, 배터리 한 칸밖에 없네.
한 칸.
일단 뭐 제이비가 분배해서 해야지 뭐, 그지?
네.
갔다 오지요.
잘 어울리네요. 평소에는 안 쓸 때는 어떤 그립감, geometry, 포지션 같은 경우는 저는 초보자니까 크게는 못 느꼈는데 대놓고 타보니까 느껴지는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현재 높은 비용을 지불하면서까지 그 친구를 선택하기에 조금 아직 이른 것 같고요. 일단 입문용으로 제이비와 함께 열심히 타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샀어요. 어, 가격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제 선에서 할부 되는 범위 내에서 노력을 한번 해봤고, 아, 장착까지 했습니다. 어, 대표님이 직접 도와주셔서 장착까지 했네요. 자, 일단은 한번 어, 이동을 해볼게요.
백미러에 바퀴가 보여요.
반대쪽엔 더 보여요.
아, 끄겠습니다.
예. 자, 한적한 장소로 왔고요. 메리다 자전거랑 레스퍼 삼천리 자전거, 이거 한 사만 원 할까요? 백사십까지 한번 살짝 올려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되고, <laughs> 근데 너 이거 없잖아. 응? <laughs> 저희 이제 라이딩 출발하겠습니다. 인사 한번 할까요? 출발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예. 제이비예요. 네, 출발할게요. 아, 좀 전에도 한번 느껴보셨겠지만 퍼포먼스 느낄 때 일반적으로 전기 산악 오토바이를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 친구들이 오히려 더 저렴합니다. 이 친구보다는. 이 친구는 가격은 육백삼십만 원 정도를 지불을 해야만 했고, 저 같은 경우는 이십사 개월 할부를 이용을 했습니다. 타보고 익숙하다면 스페셜라이즈드 전기 산악용 자전거 중에 리보를 갖고 싶은 마음도 사실 있고요. 하지만 메리다가 그에 못지않은 성능을 발휘해서 너무너무 만족스러웠고요. 일단 가격 대비 성능이 몹시도 궁금해서 다양한 퍼포먼스를 한번 느껴봤습니다. 그 장면 한번 보시죠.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아, 안 되겠는데? 무리겠지?
네.
아, 아, 자전거 진짜 좋다.
오.
페달이 좀 다네요.
달아요?
다요.
아, 단다고?
높이가. 점프를 할 필요가 있을 때가 있어요. 산악이 아니더라도 말이죠. 이 샥 자체가 굉장히 다운힐 그리고 uphill 할 때 도움을 많이 줬던 그런 범위 되겠고, 생각보다 이 전륜에 대한 쇼크보단 여기 가운데 중심축, 이 geometry의 중간 정도 되는 이 샥, 샥 자체가 충격 흡수를 완화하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초보자지만 타고서 이동을 할 때 약간의 충격이 느껴진다 그러면 제가 안장을 좀 내려놓고, 그리고 정속 주행을 할 때는 안장을 좀 올려서 라이딩을 하는 자전거 차주님께서는 다 아시는 포인트가 되겠죠. 자, 육백삼십만 원이라는 이 메리다 자전거 생각보다는 가성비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계속 타볼 것이고 상세한 내용 리뷰를 계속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거치대에 대한 범위는 추가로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다 잘 아시겠지만 유압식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브레이크의 압은 상당하고, 일단 구매를 하셔서 저 같은 초보자로서 입문을 하시고자 하신다면 제자리에서 좀 오래 서는 거, 그리고 자전거를 타서 위에서 움직일 수 있는 최대 어떤 허용치를 찾으시는 것도 이상적인 스스로의 교육 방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중요한 거는 넘어져도 다치지 않고 넘어지지 않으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한 거는 사실이잖아요. 스페셜라이즈드도 요 브레이크, 요 손잡이마저도 일직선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가성비가 좋다고 평가하는 이유는 여기에 손가락이 이탈하지 않게끔 여기도 곡선 처리가 되어 있어요. 어. 어우, 여러분 잘 안되지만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샥 자체가 어, 굉장히 저의 충격을 잘 흡수를 해줘요. 그런 범위 내에서 상당히 재미점을 느꼈고 드라이빙 퍼포먼스를 느끼기에는 충분한 제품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계속 느껴보도록 하겠고, 브레이크와 기타 geometry에 저의 포인트를 한번 찾아보겠고, 사실 이 친구는 M 사이즈입니다. 근데 스페셜라이즈의 라지와 M 사이즈의 중간 정도 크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탔을 때도 크게 작은 거 모르겠고요. 타다가 익숙해지면 저는 라지 사이즈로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육백삼십만 원의 메리다 자전거 이원식스티 오백 모델입니다. 자, 이 친구 계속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 영상에서 뵐게요. 네, 분리를 하고 조심해서 놓고 탈거해서.
I can't keep from you. Am I walking asleep? Can this dream be true? All the secrets I keep, I can't keep from you. Am I walking asleep? Can this dream be true? All the secrets I keep, I can't keep from you. Search the world wide over, looking so hard to find the one I want to love me. It's been here all the time. I've searched the world wide over, looking so hard to find the one I want to love me. It's been here all the time. Am I walking asleep? Can this dream be true? All the secrets I keep, I can't keep from you. Am I walking asleep? Can this dream be true? All the secrets I keep.